네, 스트리밍 시작됐고요. 화면 바로 오픈할게요.
네.
역시 C판은 욕이 나와서 C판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어제 봤을 때 A, B, C 하고, 그러니까 A, B는 거의 뭐 여기가 맞는 것 같고, 그러면은 A, B, C냐 아니면은 C 여기서 끝나고 1, 2, 뭐 3, 4, 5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갈리는 위치라고는 했고, 지금 보면은 요거를 임펄스로 봤을 때 A, B, C 위치에서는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거거든요. 일단은 여기가 요거를 임펄스로 대충 가정을 했을 때 한 382 정도 얼추 그 어간은 돼요. 그래서 뭐 요게 1, 2파 정도로 일단은 봐도 될 것 같고, 만약에 이런 데서 롱을 잡으면은 손절 컷을 그냥 여기 전 저점에다가 한 플러스 1%, 0.5% 그 정도 걸고 롱 잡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이게 1%구나. 그럼 한 1.2 이 정도?
적은 건 아니지만 예.
네. 네. 근데 이게 왜 여기에 이 자리가 좋냐면 성공을 하면은 요기에 대해서 3파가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여기가 되게 공격적으로 되게 좋은 자리긴 하거든요. 3파가 67,000이잖아요. 그럼 이게 몇 프로야? 이건 손익비 툴로 한번 재볼게요. 여기서 들어간다. 그래서 요까지만 가져가고 스탑은 여기다 걸면은 손익비가 11.05 이런 데는 들어가야죠. 뭐 죽으면 할 수 없는 건데 이런 자리는 들어가야죠.
예.
사실 손익비라는 건 한 3대1 정도만 나와도, 그죠? 들어가 볼만, 리스크 관리하면서 들어가 볼만 한 건데 11.05다.
네.
그러면 이거는 들어가야죠. 공격을 해야죠. 거래량 관점에서 좀 보면은 이게 요만한 캔들이 거래량은 이만큼 터진 거죠. 요 캔들 보면은 또 거래량 거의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터진 거죠. 여기서 보다는 훨씬 더. 그래서 아마 이쯤 되면은 매수 근거도 좀 있고 하니까 사람들이, 파동 보는 사람들은 여기서 매수를 들어갔기 때문에 거래량도 좀 나오고 뭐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뭐 물론 뭐 이런 것들도 있죠. 뭐 여기서 요러다가 요거를 뭐 1, 2로 보면은 3, 4, 5로 막 이렇게 본다. 그것도 가능한 거죠. 아니면 여기가 1, 2, 1, 2, 3, 4, 5로 3, 8을 만드는 거다. 그러면은 뭐 여기서 이렇게 못 가고 그냥 이렇게 떨어져 버리는 거긴 한데 아무튼 여기는 좀 괜찮은 자리가 맞는 것 같아요. 거래량 보고도, 거래량 보면은 또 나름 좀 터지고 있고 있기도 하고 해가지고 괜찮네요. 그리고 또 이제 패턴 하나를 볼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A, B, C, D, E로 보는 이제 페넌트 패턴으로 하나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패턴이 맞다고 하면 수렴 형태에서 마지막 이 파동은 요 끝선까지 터치하는 경우가 그렇게 잘 없죠. 그 전에 마무리가 돼서 올라가 버릴 테니까. 그러면 페넌트를 본다고 하면 아마 요선 터치하기 전인 여기가 더 맞지 않을까 싶어요. 더 떨어져서 1.618에도 뭐 반등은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 라인을 깨게 되면 요 라인에서 지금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를 다시 갱신을 한다. 그러면은 여기는 안 받는 게 낫겠죠. 그냥. 예, 그냥 패스하는 게. 왜냐면은 이렇게 쭉 떨어져 버릴 가능성이 있는 거니까. 여기서 이만한 거래량으로도 받쳤지만 못 살렸다면 요거가 갱신되는 순간, 우리도 그러고 있잖아요. 여기서 이거 갱신되는 순간 손절한다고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여기서 우리와 똑같은 근거로 진입했던 애들은 손절을 하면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깨고 내려가 버리겠죠. 그래서 만약에 갱신하면은 여기서는 안 받는 걸로 그렇게 대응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손절은 여기는 명확한 기준이 없어요. C파동의 끝이기 때문에 일단은 파동 값에서 반등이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은 뭐 한, 이건 뭐 퍼센트나 달러로 그냥 잡아야 되는데 한 플러스 1% 정도 잡으면 넉넉하지 않을까요? 휩소를 준다 그래도 1%의 휩소를 주는 게 현물 시장에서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그냥 요 저점 플러스 1% 또는 뭐 한 0.5% 정도 레버리지를 쓴다면 그 정도 해가지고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게 반등이 가서 한 이쯤? 이쪽이 매물대죠? 여기 최고점이기도 하고 요 라인 보면 되겠네요. 오늘 시가 정도를 테스트를 한다, 올린다 라고 하면 그냥 이제 요거 뭐 1, 2, 8로 보고 여기서 잡은 롱은 한번 끝까지 들고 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비트가 죽을 때까지 한번 가져가 보는 볼만한 자리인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1.618, 2. 뭐 여기까지 갈라나 근데? <laughs> 좀 그렇죠? 저는 욕심인 것 같아. 저는 여기서 정말 잡고 싶었어요. 사실 여기를 기다리고 <laughs> 있었는데 <laughs> 저게 변명이 아니고 저는 어제 줌인가요? 방송인가요? 제가 저 7,300만 원에 걸 거라고 7,350만 원에 걸 거라고 했는데 여기서 탄 이유가 <laughs> 저 여기 수렴 봐가지고 요선 해서 <laughs> 여기 깨지면 도망가야지 했는데 김프로 이렇게 조질 줄은 몰랐어요.
네.
일 끝나고 봤는데 지금 비트로 현물로 지금 마이너스 11% 때려맞고 있거든요.
아우.
그래서 좀 또 어처구니가 없어요. <laughs> 아니 무슨 현물에서 11%를 때려 마셔.
아우.
그래서 뭐 이제 저도 이제 손절 못하고 그냥 네, 그러고 있어요. 요거 수렴으로 봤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반등 나와서 이건가 보다 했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어쩔 수가 없네요. 그 변곡은 주말 그 저거죠? 주말인 거죠?
예, 아직, 예, 아직은 안 왔는데요.
네. 네.
지금
화면 한번.
예, 지금 저 화면 공유가 비활성화가 돼 있네요.
네. 어, 그래요?
예.
잠시만요. 뭐야, 왜? 아, 이걸 안 켰구나. 네, 화면 공유하시면 돼요, 이제.
네. <clears throat>
네, 제가 사서 떨어진 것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사고 싶더라고.
<laughs>
<laughs>
<clears throat> 나오죠? 예. <clears throat> 아, 일단 여기가 아까 오후였죠? 맞나요?
네, 네, 맞아요.
네. 여기까지 분위기가 좋았는데 이 중심선 올라갔다 바로 빠지더니 리트하고 그냥 쭉 빠져버렸어요.
12시쯤. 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사실 여기를 깨지 말았어야 되는데 여기 제가 계속 얘기했던 그 라인이거든요.
네.
이 상단선이. 근데 지금 내려온 상태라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파동값에 걸려서 아까 좀 전에 지금 석형이 얘기해 주셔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자리긴 하니까 반등은 나왔는데 일단 일봉으로 보면요. <clears throat> 일단 이평 다 뭉쳐놓고 내려오고 있는 거라 사실 좋진 않아요, 사실. 예.
그쵸.
근데 지금 모든 시간대가 과매도고 지금 4시간까지 보면은 그래도 캔들 마감은 사실 여기를 빠지면 안 되는데 내려온 이상 어쨌든 일단은 이제 요 구름대 밑으로 빠지진 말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버텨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새벽이 문제일 것 같아요. 01시랑 그다음에 05시죠. 이제 예, 여기가 문제일 것 같은데 이평이 너무 지금 가팔라서 4시간도 모았다 떨구는 거라 좀 새벽까지는 지켜봐야 안심을 할 수 있는 상태인 것 같고, 다만 여기가 파동값에다가 지금 모든 시간대가 과매도가 겹쳐서 일단은 지금 꼬리 길게 해서 지금 버티고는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그리고 지금 일단은 요거는 뭐 파동 관점은 아닌데요. 지난번에 이거 줌에서 얘기했나요? 방송에서 얘기했나? 줌에서 얘기한 것 같은데 요렇게 요런 캔들들이 있거든요.
네.
지지랑 저항 작용, 그러니까 지지, 저항 이런 거를 작용하는 요런 캔들들이 있어요. 예, 요거를 해놓은 건데, 라인을 그어놓은 건데, 지금 일단은 여기 기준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55.8K거든요. 여기 밑에서 마감하는지 안 하는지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 빠지면 밑에 retest, 그러니까 뭐 파동 개념이 아니라 try랑 retest 개념으로 봤을 때는 예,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으니까 네, 일단은 55.8K 열어두시고, 그 다음에 뭐 그 가격이 그 가격이에요. 예, 여기 구름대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예, 요렇게 일단은 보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다만 지금 안 좋은 거는 뭐 큰 변곡은 아직 시간이 남았는데 지금 안 좋은 게 지금 여기서 A, B, C로 끝났을 수도 있고 이게 A파고 B파고 C파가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근데 이렇게 시간을 쟀을 때 그 다음에 요만큼 떨어진 시간만큼 반등이 나왔고 여기서 지금 재차 떨어진 거라 요 부분이 좀 마음에 걸려요. 지금 전체적인 일봉이나 4시간에서 이제 이평 상태의 구름대 이런 거랑 지금 요 부분, 예, 요 부분이랑 요게 좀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 깨지면 반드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예, 그렇게. 일단 저도 지금 업비트 현물이 6%대 지금 물려 있는데 김프 때문에 정신이 없네요, 이게. <laughs> 저도 여기 깨지면 지금 대응은 할까 생각 중입니다. 예.
근데 어쨌든 조정 영역이고 위로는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네,
그쵸? 네. 뭐 하락장 시작이다 뭐 이런 얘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아직도 일단은 지금 더 크게 봤을 때는 일단은 여기 안 깨면, 여기 안 깨는 선에서는 일단은 위로 올라갈 파동이 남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저희는.
네, 그쵸.
예, 그래서 여기 깨지기 전까지, 예, 여기 깨지기 전까지는 아직, 예, 그렇게 하락장 시작인가?
근데 네,
파동을 다시 계산해 봐야 되나? 다른 시나리오가 있는 건가? 요렇게 저거 깨져야 생각할 것 같아요.
일단은 네, 그쵸.
예.
근데 만약에 지금 좀 불안하신 분들은 반엔에서 1배숏 이런 걸로 해서 해칭을 하셔도 뭐 나쁘진 않죠. 네, 그런 대응 정도는 네.
그렇죠? 예.
근데 본격적인 하락장을 준비하기에는 아직은 좀 이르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예.
만약에 지금이 하락장을 시작하는 거라면 제가 이렇게 웃고 있지 못할 거예요. <laughs> 김프 빠진 거 다 맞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alt들 조금 빨리 간 애들 보면은 3-5파까지 찍은 애들도 있긴 한데, 예, 3파를 완전히 못 채운 애들이 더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예, 일단은 뭐 alt 본격적인 alt장이라고 보고 있는데, 예, 그래서 걔네들 감안하면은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비트 파동도 그렇고 그냥 조정 영역이 조정 영역이지 않나 그냥, 예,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일단은.
그렇죠. 네, 네,
예. 열심히 바닥에서 잡는다고 잡았는데 김프를 쭉 빼면서 가지고 그냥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방송 원래 예정은 없었는데 그냥 켰거든요.
네. 그,
뭐 추가적으로 비트에 관한 거에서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예, 없으면, 예.
예, 사실 크게 보면 횡보죠. 예. 크게 보면 횡보죠. 그리고 사실 여기 요렇게 갈 거, 요 안에서 등락이 커서 그렇지 지금 여기가 거기다가 플러스 김프가 이제 김프가 뭐 아까 이클 같은 경우에는 김프가 40% 넘게 붙었는데 지금 김프를 보면은 김프가 지금 10%대예요. 그러니까 이더리움 클래식은 아까 40%가 넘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30% 넘게 뚝 까맞은 거거든요. 여기다가 얘 기본적인 하락률까지 합치면은 지금 마이너스 40, 50% 위에서 잡으신 분들은. 네, 그러니까 지금 크게 그러니까 그게 지금 너무 예, 체감이 좀 그렇게 느껴져서 그렇지 사실 따지고 보면 비트가 오늘 여기 해외 거래소 기준으로 5%가 안 빠졌던데요?
체감상 좀
아까 보니까.
그렇게 많이 빠진 거는 아니에요. 네.
네, 5%가 안 빠졌어요.
네.
근데 지금 저희가 업비트를 쓰다 보니까 김치 프리미엄이 같이 빠지면서 지금 이렇게 돼버린 거지 사실 요 구간 지금 요렇게 놀 거라고 예상은 했었고 지난번에 어디였죠? 여기였죠? 맞죠?
네, 그쵸. 그 구간하고 비슷하게.
네, 예, 이 구간하고, 네, 이 구간이나 이 구간 요 정도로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라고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또는 그 옆에. 네.
그래서 예, 크게 보면 어떻게 보면 횡보죠, 뭐. 예.
그리고 이런, 그냥 이거는 절대적인 거는 아닌데, 저게 이렇게 강력하게 때려박는 C파는 오히려 또한 반등도 강력하게 나와가지고, 네.
그죠? 예.
그래서 공격적으로 매수 해볼 만도 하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지금 저희 방송 보시는 분 중에 뭐 선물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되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가 지금 그 아까 전에 그러더라고요. 저희 관리자 중에 한 명이 이거 프리미엄 보는 게 있대요.
예, 예, 저기
차트로. 예.
저거 뭐야. 지표로. 네.
네, 지금 해외 거래소는 지금 마이너스 5%가 안 빠졌는데 지금 저희는 업비트는 지금 체감상 지금 마이너스 20%가 넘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해외 거래소 기준으로는 반등이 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반등을 좀 노리려면 프리미엄이 같이 붙어버려야 돼요. 예. 그러니까 김프가 많이 끼는 거는 좋지 않지만, 김프가 많이 끼는 건 좋지 않지만, 어쨌든 아까 전에 김프가 많이 갔던 것들 전체적으로 20%가 넘었었죠. 예, 넘었었고, 아까 뭐 이클이나 그다음에 뭐였더라?
네, 그렇죠. 네.
비골?
오미세고, 아, 비골도 그렇고, 예. 그러니까 김프가 많이 꼈던 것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그만큼은 아니어도 어쨌든 김프가 10 후반이나 20초까지 회복이 되면 되길 바래야죠. 뭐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예, 그래야 반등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프리미엄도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일 무서운 거는 해외는 회복이 되는데 아직도 남아있는 김프를 조정을 하면서 우리가 그 반등을 못 먹어버리는 경우에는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어요.
그죠?
되게 좀 고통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좀 그걸 제일 피하고 싶은 게 저 같은 경우에는 비트 평단이 거의 7,800이기 때문에 못해도 비트가 진짜 한 7만 달러 가까이 와야지, 김프가 0일 때 7만 달러 가까이 와야지 회복이 되는 거거든요.
네.
김프를 빼버리면서 올라가면.
그렇죠. 아, 프리미엄이 너무했죠.
네. 네. 그래서 그게 좀 걱정이 되죠.
근데 그리고 근데 그렇다고 프리미엄을 무서워하면 또 안 되거든요.
네. 그쵸.
네, 그럼 매매가 안 돼서 지금 국내 거래소 쓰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감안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프리미엄은. 불장이 끝날 때까지는.
그래서 제가 반엔으로 가려고 하는, 반엔이나 해외 거래소를 써야 된다고 하는 게 차트도 어, 차트도 보시면 그 아마 국내 거래소 비트가 해외는 못 넘었던 전고들을 국내 거는 다 넘었을 거예요.
<laughs> 네,
김프 때문에.
네, 맞아요. 네.
네, 그런 식으로 차트 왜곡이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좀 비트 거래 같은 거 하려면은 진짜 해외 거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업비트 원화 차트는 거진 다 깨졌죠. 뭐 다 망가졌죠.
네, 빗썸도 그렇더라고요. 뭐 폴라, 소다 이런 애들 다 깨졌어요.
네. 네, 저 아까 잡은 거 중에 아까 아까 전에 예, 저 한 20종목 잡았거든요.
제로엑스.
근데 제로엑스가 옆이었더라고요. 제로엑스는 아직도 수익권이에요. 예. 플레이랩도 꼬다리 잡아가지고 수익권이고 옆인 것도 가끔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프리미엄 체크를 꼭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프리미엄 보는 사이트는 저희 톡방에서 공유해드렸었거든요. 예. 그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등이 좀 세죠. 확실히 파동값이 좀 겹치는 위치다 보니까 반등은 좀 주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네.
올라오긴 하네요. 예.
이거를 여기서 이제 지켜봐야겠죠. 여기서 한 번 더 꼬라박는다거나 어떤 힌트가 나온다면 세부 파동을 좀 쪼개서 보면 도움이 되거든요. 이럴 때 15분 정도를 이렇게 봐서 돌리는 이평 돌리는 무빙이 확실히 나오고 200을 한 번에 뚫는다 또는 밀리지만 50이나 뭐 이런 것에서 지지를 받는다 그러면은 괜찮은 거고, 맞고 떨어지면 뭐 아 얘는 가망 없다, 도망간다 그래야죠.
제가 그때 막 그 저희 카톡방에서 줌 하면서 교육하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캔들의 신뢰도를 높이려면 거래량이 항상 거래량이 이제 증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쵸?
근데 예, 요 정도의 예, 이렇게 이거 근데 거래량이라는 거는 상대적인 거라서 예, 옆에 있는 것들을 봐야 되거든요. 예, 봐야 되는데 지금 쭉 당겨봐도 네, 이때 터진 거래량 그리고 지금 예, 적지 않거든요.
꽤 터졌어요, 거래량이.
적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꼬리를 말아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거 시간봉 이거 5분으로 쪼개서 보면 5분까지 됐었나? 보면 캔들 마감은 또 기가 막히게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최소 여기까지는 반등을 노려볼 만하고, 예, 노려볼 만하고요. 여기서 어느 정도 일단은 나오지 않았나. 이거 깨지면 뭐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네, 저점은 어느 정도 나오지 않았나, 예, 싶어요. 왜냐면 큰 시간대로 봐도 그렇고 꼬리가 많이 길어요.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 예. 일단은 그러면 안심할 수 있는 라인은 어디냐? 요 라인하고요. 요 라인하고 이거를 지금 이탈하면서 뚜까 맞은 거기 때문에 일단은 바로 올리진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당장은 여기 구름대, 예, 구름대 위로 다시 올라가기를 바라야 되고요. 57.2K, 예, 57.2K 위로 일단은 4시간, 최소 4시간까지는 캔들이 위에서 마감을 한 번은 해줘야 그나마 안심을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불안한 거 조금 해결은 되셨나요? <laughs>
잘 올라오네요, 비트.
네, 그러게요. 올라오네요.
네. 물린 거 좀 괜찮아졌을까요, 제 거는?
<coughs>
조금 회복했어요.
저도 마이너스 4%대로 올라왔네요. 예.
네.
아유, 어이없어.
아니, 프리미엄을 이렇게 확 빼는 게 어딨어, 한 번에. 아우.
네. 뭐 일 끝나고 왔더니 뭐, 어휴, 끔찍해.
혹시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카톡방에서 얘기해 주시거나, 예, 지금 저희 다 퇴근하고 와가지고 차트 볼 수 있으니까, 예, 궁금한 거 남겨주시면 카톡방에서 대답해 드릴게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스트리밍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